자, 70렙 광부 퀘스트 꿈의 증명 미래의 형태. 노노아타는 모험가에게 마지막 의뢰를 하고 싶어한 듯하다. 광석채굴을 부탁드리고 싶으니 공방으로 와주세요. 여기서 말하면 안 되겠니? 꼭 굳이 공방에 가야 돼? 공방 덥다며. 자, 현재 상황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세계 협력체제가 구축된 덕분에 개발이 원활히 진행되어 스팀 롤러는 거의 완성되었고요. 시범 가동을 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다. 출력이 예상보다 한참 낮아서 실험용으로 준비한 잔해를 처리할 수 없었다. 힘을 합쳐서 품질을 개선해서 출력은 향상됐는데 피스톤이 못 버티고, 그래서 피스톤 소재를 바꿔야 될, 그러니까 그 소재를 쓰는 광석 채굴, 경곤광석 어디서 채굴할지는 모르겠다. 5개면 된다 군요. 야, 정보도 내가 모아야 돼? 아이, 참네. 광부길드로 가봅시다. 광부길드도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물어보던 족족 어디서 나왔었더라, 그런 이야기가 다 나오더라고요. 광부 길드라고 말할 정도인가? 그래서 자, 길만이 경공광석이란 게 어디서 나오나요? 그 광석이가 나올지 몰랐다고? 이라바니아 산악지대에서 나오는 광석. 아, 이라바니아 산악지대. 강 쪽에서 나온다고? 야, 정보를 다 알고 있네요. 100년 전에 알라미고랑 브리단이랑 싸워가지고 안 그래도 맥이 끊겼었는데 그 와중에 제국이 쳐들어가지고 완전히 막혀버렸다. 아닌데?
너무로 나오나? 느린 거울 강에 있는 미지의 광맥에서 채굴할 수 있다. 미지의 광맥이야? 잠깐만요. 미지의 광맥이면 좀 찾아봐야 돼서. 산악지대 광맥. 아, 이건가? 아, 이거구나. 15분 뒤에 나오네요. 15분 뒤에. 15분 뒤에 여기 다시 오는 걸로 하고 잠깐 딴짓을 좀 해봅시다. 아, 이제 곧 나오겠네요. 8시가 걸려. 정권 광석을. 근데 내가 끝까지 안 읽었지? 미지의 광맥이라는 걸 안 읽어서 그냥 막았더니 참. 어쨌거나 나요 갈렌도벨, 지금 당장 이 지역으로 와주세요. <laughs> 아, 나 이거 안 켰구나. 자, 몇 번이냐면 6번. 5개만 캐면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잠깐만, 잠깐, 잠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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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번에 5개 다 캐는 게 좋으니까. 어? 아, 되는구나. 나 왜 내고 스킬 썼지? 자, 파괴신 라이거의 주먹에 비유되는 단단한 광석. 샤이어로 돌아갑시다. 피스톤 재료로서. 자, 노노와토 경건광석 다 5개. 아니, 하나 더 줄 수 있어. 6개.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바로 2개를 만들겠습니다.
어? 이게 주개야? 대로 그 이상입니다. 이걸로 품질 좋은 피스톤 만들 수 있겠어요. 아하, 저렇게 생겼구나. 광석은 어떻게 됐나? 자, 주개를 만들었어요. 이걸 봐주세요. 전공광석 입수해 올 줄이야. 역시 전설의 광부라고 불릴만해. 자, 이 주개로 최고의 피스톤을 만들어서 스팀롤러에 장착하자. 빨리 만들어. 피스톤 제작과 장착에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장착한 다음 성능 시험할 때 옆에 계셔주세요. 성능 시험은 찰레이한 학문의 거리에서 할 예정입니다. 학문의 거리? 다리 건너인가? 건너구나. 저쪽으로 가면 되겠군. 자, 전설 파이터, 안에. 자, 여기에 다 모여있군. 근데 기계는 안 보이는데? 한 명 없네? 자, 알 수 있는 건 다 했어. 연금술로 증류수 제작에 처음 도전했을 때 이후 처음이야. 그래? 아, 증류수가 레벨 1짜리 만드는 거거든요. 탁수에서 증류수 만드는. 그러니까 그도 그만큼 초창기 이야기네요. 성능 시험을 하려던 참이에요. 시험 시작까지 좀 더 기다려주세요. 자, 아, 이거야? 이거 블레이프로스 야영지 어려움에 따라서 보이는 그거 아니야? 성능 시험 시작한다. 오, 밀고 간다, 밀고 간다.
어? 와, 완전 분쇄해버렸네? 근데 왜 던전 <laughs> 성공 부금이 나오는데? 아니, 던전 성공 부금이 나오는데 왜 여기서? 뭐야, 주인이 왔네? 뭔가 좋은 일이 있는가 본가? 그게 당연. 아, 주인이 그렇고 완성했구나. 내가 없어서 모두가 힘을 합쳐서 이렇게 돌아와서 기쁜데 지금까지 어디 있었던 거야? 그래, 어디 있었냐 너? 오랜 친구들 상담하고 왔어. 문제가 생겨서 좀 늦을 것 같다고 친구에게 연락을 부탁했는데 안 한 모양이군. 블레이프록스 영역. 그래, 블레이프록스라면 안 할만해. 아, 왜 하필 걔한테 부탁했냐? 형님기간 품질 개선에 성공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했구나. 내가 이디샤에 왔을 때 인간과 고블린족이 협력하는 모습을 보고 미래에 대한 큰 가능성을 느꼈었지. 자네들은 그 가능성을 형태로 만들어준 거야. 자네들과 연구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었어. 이렇게 길 닦기용 기계가 완성된 건가? 어쨌거나 주임도 돌아왔고 다행이네.
내가 없었으면 이런 결과도 없었을 거야. 나는 원래 푸른성 간부였어. 동포들이 안전하게 순례 여행을 할 수 있도록 고블린 모빌리한 자동차를 개발했었지. 내 수장인 퀵싱크스한테 그 설계를 빼앗기고 단순한 무기에 불과한 고블린 탱크로 제품이 바뀌더군. 너무나 분하고 슬펐어. 수장의 방침이 마음에 안 들었던 나는 그 사건 계기로 푸른 선에 빠져나오기로 한 거야. 그 이야기는 자네도 알 것이고. 의뢰는 완전히 끝났어. 나중에 언젠가 여기 이디샤에서 만날 수 있기를. 혹시 그 자동차 말이야. 혹시 이거니? 혹시 이거니? <laughs> 이거니? 혹시? 야, 한번 잠깐만. 이거니 혹시? 로노아토가 여기 있네. 지금까지 의뢰를 받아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몇 번이나 감사 인사했지만 그래도 또 감사합니다. 롤러 연구 개발은 이제 일단락됐어요. 앞으로 실제로 움직여보면서 발전 기종을 개발 예정입니다. 열심히 해. 이번 보상은 광복의대로 보낼 테니 아달베르타님께 받아주세요. 야, 가지도 못하게 여기다 세워놨어. 왜? 아, 가까이 가고 싶은데. 자, 어쨌거나 광복의대로 갑시다. 아무리 봐도 띠띠 같아요. <laughs> 고블린이 생각하고 있는 형태가 다 비슷하다라고 해야 되나요? 이마님, 의뢰 다 끝나고 왔습니다. 당신이 갔었던 이샤이는 어떤 곳이었어? 가본 적이 없어서 궁금해서 그래. 인간과 고블린이 협력하는 마을이죠. 수인을 배척하는 울다와는 정반대잖아. 수인은 배척하는구나, 울다가. 아무튼 수고했어, 전설의 광부님. 또 어려운 일이 오면 알선해줄게. 자, 꿈의 증명, 미래의 형태, 마지막 퀘스트 완료. 광부로 최기한과 힘을 합해 개발 성공시켜 GP 자연회복량 증가를 배웠습니다.